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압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경쟁전 컨트롤에 대해서 음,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어, 경쟁전은 하루에 딱 두 판밖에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연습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제가 느꼈던 점과 또 오늘 이렇게 컨트롤을 하면서 알게 된 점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경쟁전에 많이 관심이 있으시던가 아니면은 제 영상을 한 번이라도 보셨다면 경쟁전에 참여하실 때 이렇게 효과전이 총을 사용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효과전이 총을 사용하는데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저는 똥손이기 때문에 오늘은 저의 실패를 통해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어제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방어군 대장이 나올 때 바로 라리카를 사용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라리카와 바로 근처에서 효과전이를 땡겼죠. 그리고 나서 화염 상태가 되고 제가 달려갔는데 보시면은 지금 저는 이그니션을 잡기 위해서 달려간 상태인데 상대가 어, 카운터 방패로 저를 쳐냈습니다. 그러면서 방어막이 생겼죠. 자, 그래서 화염 게이지가 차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그니션을 땡기지를 못했어요. 원래는 이런 경우를 한 번도 제가 경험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어, 저 방패의 타이밍이 <laughs> 굉장히 적절하게 발동을 한 것 같아요. 자, 어쩌겠어요. 이그니션에 다시 사용 가능한 타이밍이 돌아올 때까지 좀 도망을 다녀야죠. 그리고 나서 이그니션이 다시 발동을 해서 갔는데, 자, 이번에는 라리카가 저를 밀어냅니다. 상대의 부관이 아직 등장을 안 했었다는 걸 제가 깜빡한 거죠. 어, 상대 부관이 등장을 했는지 아니면 등장할 타이밍이 됐는지를 파악하고 있는 거는 경쟁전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의 공격 기회를 날렸어요. 상대가 저보다 투력이 좀 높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뭐 괴수급은 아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죠. 뭐 괴수급이라면은 저 두 번의 공격이 굉장히 아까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저는 어쌔신을 맞았어요. 데미지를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쨌든 간에 뭐 하던 대로 해야죠. 어쩌겠어요. 거리를 많이 벌려주면서요. 공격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효과전이 발동을 했고요. 거리를 좀 벌리고 난 후에 사용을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또다시 이그니션이 발동을 했죠. 자, 이번에는 처음으로 제대로 잘 들어갔어요. 어, 저는 파이어 펜던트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딜은 좀 잘 들어가는 편이에요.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지금 상대방이 전투력은 저보다 육백 이상 높으신데 어, 카르마가 방어 카르마가 아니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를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수월하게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정도면은 뭐 거의 초반 실패가 없었다면 피가 저렇게 많이 빠질 일이 없었는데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었죠.
자, 이제 두 번째 기사가 나옵니다. 어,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라리카를 쓰자마자 바로 효과를 땡기는데 라리카 스킬의 밀어냄 때문에 이렇게 빗나갑니다. 어, 지금 제가 어제 말씀을 하나 만드린 게 있는데 지금 효과 전이를 사용할 때는 오히려 라리카를 쓸 때 너무 거리가 멀면 이런 현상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멀리 있으면 파이어버스터의 총알이 날아가는 시간 동안에 상대방의 움직임에 따라서 미스가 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 완전 바짝 붙어 있는 거 말고요. 살짝 거리를 둔 게 오히려 제일, 어, 명중률이 높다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경쟁전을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많은 숫자들이 떠요. 내가 주는 데미지 그리고 내가 입는 데미지가 보이는데, 어, 저 숫자들을 좀 파악하고 계시면은 좀 유리할 수 있습니다. 어, 그게 왜 그러냐면, 아, 상대방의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오는 편이다 라고 그러면 상대방이 나를 공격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같이 공격을 하면은 명중률이 뭐 거의 백 퍼센트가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도 좀 이용을 하시면 좋고요. 자, 지금 이분은 저랑 투력은 비슷하신데 아무래도 공격 세팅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걸 보니까 방어 세팅이 조금 부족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자, 효과 전이를 사용하고 이그니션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 기사가 등장을 하는데 이번에도 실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번엔 무슨 실수냐면요. 너무 바짝 붙어서 라리카를 사용했어요. 그러면은 라리카가 어느 방향으로 밀어낼지 모르기 때문에 효과 전이가 이렇게 빗나가거나, 어, 회피를 하기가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래서 약간의 거리는 벌리시는 게 좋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멀리 가 있는 게 아니라, 어, 지금 거리와 아까 거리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컨트롤 하시는 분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어, 느끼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굉장히 명중률이 좋은 타이밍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전설 무기, 전설 스카이락을 사용하시는, 어, 방어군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팁을 하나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저 일 단계, 어, 출혈 게이지가 차 있죠. 저 출혈 게이지가 발동을 했을 때 상대방은, 어, 출혈 일 단계가 찼을 때 하는 행동을 하죠. 바로 허공으로 발차기를 합니다. 자, 그 타이밍이 발차기를 하고 떨어지는 동안에 무방비 상태가 돼요. 그러니까 그 타이밍을 노리시면 굉장히 적절하게 실패 없이 효과전이 총이 명중이 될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저 상황이 효과전이 총이 제일 명중이 잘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전설 스카이락을 상대할 때. 어, 그 타이밍을 확실하게 놓치지 마시고 내 출혈 게이지가 얼마나 찼는지도 좀 유심히 보시면 컨트롤하기가 좀 더 쉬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대 부관이 스킬을 쓴다 싶으면 무조건 거리를 두시는 게 좋아요. 특히 라리카일 때도 라리카는 이렇게 상태 저하를 걸어주기 때문에, 어, 저 상황에서 만약에, 어, 전설 스카이락의 어쌔신을 맞는다면 굉장히 아픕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경쟁전도 조금 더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신경을 쓰면서 하면은, 어, 나름 재밌습니다. 어, 물론 버그들 때문에 짜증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래도, 어, 컨트롤을 집중을 해서 하다 보면은, 어, 스릴도 있고요. 어, 내가 생각했던 대로 뭔가 된다 그러면은 그 부분도 굉장히 재미가 있고요. 자, 조금 아쉬운 거는 제가 예전에도 말했던 것처럼 경쟁전을 뭔가 연습할 수 있는 어떤 그러한 공간이 좀 생겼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